자, 뒤쪽에서 이제 지금도 풀어주는데 확실히 측면을 활용한 플레이가 어, 십오 세와 마찬가지로 십사 세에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 네 그렇습니다. 일단 돌파하고 있는 박찬우 안쪽으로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대로 볼 받고 슈팅!
어!
아하!
골!
막아냈고 들어왔습니다. 오늘 경기 선취골을 만들어가고 있는 충남천안축구센터.
오건희 선수가 지금 측면에서 들어오면서 뒤로 흐른 공에 대한 이 낙하 지점 파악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빈 골대였지만 침착함이 필요했던 골 그대로 골 넣으면서 먼저 충남이 앞서가네요.
네, 그렇습니다. 시작하자마자 패스가 박스 안쪽으로 들어갔고 어, 그대로 세컨 볼에 대한 집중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헤더 득점을 만들어내는 오건희 왼발 코너킥 올라갑니다. 박스 안쪽에서 헤더로 끊어내고 있습니다. 헤더 뒤쪽으로 다시 빠르게 닫고 이번에는 천안축구센터 역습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좁은 공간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와, 빨라요.
빠르게 달립니다. 송민준, 송민준 계속 들어갑니다.
오! 와!
넘겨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 안쪽에서 그대로 왼발 골키퍼 제껴놓고 슈팅!
야!
골! 추가골! 스코어 이 대 영!
이무혁 선수가 지금 동료가 만들어준 골을 침착하게 키퍼와 수비를 제치면서 만들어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지금 이무혁 선수의 득점인데 송민준 선수의 돌파도 정말 뛰어났습니다.
후방에서 빠른 속도를 보여주면서 달려왔던 송민준입니다.
아, 확실히 송민준의 스피드 그리고 넣어주는 패스가 정말 좋았고 그대로 오른발로 깔끔히 마무리 짓습니다. 신민규 측면 쪽에서 측면에서 오건희 왼발 크로스가 올라갑니다. 박스 안쪽에서 헤더 그대로 골!
어!
삼 대 영입니다. 결국에 석점차의 리드를 만들어가고 있고 이번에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송민준의 헤더골.
야, 지금 송민준 선수가 워낙 이 신장이 좋기 때문에 이 크로스 다시 보여주죠. 왼쪽 측면에서 날아올 때 약간 높았거든요.
네. 네.
하지만 송민준은 절대 높아하지 않습니다.
아하하, 네.
키가 워낙 크기 때문에 펄쩍 뛰어서 멋진 골을 만들어냅니다.
아, 지금도 송민준 선수의 득점인데 이렇게 되면 이번 대회 무려 여섯 번째 득점을 만듭니다. 잡고 있습니다. 뒤쪽에서 오른발로 한 번에 붙여줍니다. 그대로 측면 쪽에서 돌파를 시도합니다. 볼 받고 있는 이무혁.
어, 뚫어냈죠.
이무혁 계속 들어갑니다. 박스 안쪽에서 짧게 넘겨주고 슈팅!
이무혁 가운데
골!
골!
사 대 영! 송민준이 오늘 경기 멀티골을 만들어냅니다.
송민준의 이 발끝은 계속해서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네.
측면에서 날아온 공에 대한 마무리를 정확하게 왼쪽 하단 때려버리면서 오늘 이렇게 사 대 영을 만드네요.
아, 송민준 선수는 이 득점으로 지금 이무혁 선수랑 이제 같은 골수가 됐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무혁의 패스, 박스 안쪽에서 깔끔한 마무리. 송민준의 발끝은 후반전에도 빛나고 있습니다.
아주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네. 뒤쪽으로 최선율 오른발 올라갑니다. 박스 안쪽에서 그대로
어!
골! 오 대 영입니다. 결국 후반 막판 점수차를 또다시 벌리면서 스코어 오 대 영을 만들고 있는 충남 천안축구센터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지금도 크로스가 측면에서 날아왔었고 박스 안쪽에 공격수가 있었거든요.
네. 네.
지금은 공격수의 집중력이 빛났던 장면입니다.
아, 그대로 오른발로 올렸고,
여기서 아하.
네, 서예찬 선수의 마지막 득점이 일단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네, 서예찬도 이제 후반전 교체 투입되어, 투입되어 들어왔는데 골까지 넣으면서 기분 좋은 후반전 되고 있습니다.
네.